이렇게 주님의 자녀라 이름을 붙여주시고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늘상 힘쓰고 애쓰시는 주님의 그 은혜 잘 감당하지도 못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으니 주님 정말 금보다 더 귀한 이 시간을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정말 효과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 시간 내에 주님만을 위해서 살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뭐 미국에 있으나 캐나다에 있으나 이 한국에 있으나 어쨌든 시간을 24시간이라는 시간을 똑같이 주었어요.
아멘.
어느 사람은 26시간 주고 어느 사람은 27시간 준 거 아닙니다. 똑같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별로 영양가도 없이 늘 분주하기만 하고 시간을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멘.
같은 시간을 살면서도 시간을 여유 있게 잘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멘.
시간을 잘 사용하는 것이 우리가 가만히 보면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아멘.
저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50이 넘어서 이 한국에 와갖고 시간이 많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호송세월 보내면서 영양가도 없는데 오만 데를 하루에 세 군데 네 군데 쫓아다니면서 응? 그 발걸음도 가벼이 돌아다녔는데 지금 그 가볍던 발걸음이 다 어디로 갔는지 정말 시간은 살같이 흐르고 정말 그 시간을 쫓을 사람 누구도 없어요.
아멘.
네.
아멘.
정말로 시간을 잘 다스리고 지배할 줄 아는 사람만이 인생을 기뻐할 줄 아는 사람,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시간이라는 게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나요? 안 그러잖아요. 우리 책에 보면 세월아 너만 가거라, 나는 여기서 좀 더 쉬다 가겠다. 근데 쉬는 사람에게도 시간은 가고 가는 사람에게도 가더라.
아멘.
근데 그렇게 한번 훌떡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를 않아요. 청춘을 내게 돌려달라고 아무리 목이 쉬도록 부르짖어도 청춘은 내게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멘.
시간 낭비는 생명이 낭비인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멈추게 할 수 없어요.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생활입니다. 빨리 해야 할 일이 있고 천천히 해야 할 일이 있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고 또 어지간히 미뤄도 되는 일이 있어요. 그 우선순위가 중요한데 시간은 양에 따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질적으로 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시간에 한 시간 안에 같은 일을 해서도 막 해놓고 이것이 쓸데없는 일이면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아멘.
응급환자의 5분은 다른 사람들이 100시간보다 더 귀중합니다. 단 5분이 그 사람의 생명을 좌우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시간은 누구나에게 거저 주어졌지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그 시간 내에 이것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지혜입니다.
아멘.
농부가 겨울이 싫다고 가을만 오게 할 수도 없고 추운 겨울이 싫다고 또 봄만 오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농부의 지혜는 다가오는 추운 겨울의 변화를 알고 어떻게 하면 이 추운 겨울을 잘 나겠는가 이렇게 정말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이고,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시작과 끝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을 마음대로 우리가 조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생명을 연장하고 또 빨리 가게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주권하에 있기 때문에 누구도 내 자신이라 해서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좌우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4장 21절에 너는 겨울이 오기 전에 어서 오라는 말은 시기를 말씀하지만 인생도 겨울이 온다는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권하에 있는 인생의 끝이 온다고 원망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의 행동입니다. 한번 지나간 시간은 영원히 돌아오지 않으니까 우리가 시간을 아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5장 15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지혜로운 자는 수완이 좋고 말도 잘하고 어디 가서 남도 잘 이렇게 불러일으키고 뭐 거짓말도 잘하고 이런 사람을 지혜로운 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주님 보실 때는 이런 모든 사람들이 다 헛똑똑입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지혜인가를 놓고 보면 세월을 아껴야 된다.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는 시간입니다.
아멘.
허송세월하지 말고 빠르게 시간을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욥기서 9장 25절 26절에는 세월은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고 지나가는 것이 빠름에 같이 먹이를 잡으러 가는 독수리 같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멘.
또 시편 90편 9장 10절에 9절 10절에는 우리의 평생이 날아갈 듯이 순식간에 간다고 했습니다. 맞잖아요. 우리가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시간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지혜 있는 사람은 시간을 정직의 의식을 갖고 하나님 일에 뛰어들어서 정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만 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바로 지혜 있는 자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시간의 관리자이고 주인은 관리자이시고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사람은 돈을 시간보다 더 귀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이 시간입니다. 정말 돈은 아낄 줄 아는데 시간을 아낄 줄 모르는 게 사람들이 멍청한 짓이라는 것입니다.
돈은 우리가 어쩌습니까? 한번 잃으면 다시 벌 수도 있고 어떤 방법으로 생길 수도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찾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이 한국에 와서 처음 어떤 책을 봤는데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그 시간을 막아보려고 어떤 사람이 도끼를 들고 샛길로 빠져서 시간을 기다렸대요. 그러니까 시간이 벌써 그 사람이 와서 지킴을 알고 다른 길로 빠져 달아났더래요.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음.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것이 시간이더라 이겁니다. 우리 미국 역사에 유명한 벤자민 프랭클린은 당신의 생명을 사랑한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가 한때 책가게를 운영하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책 살러 왔어요. 근데 자꾸 좀 깎아달라고 자꾸 깎아달라는데 이 사람은 올리 붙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가 나서 왜 책을 깎아달라는데 올리 붙이는 거 아닐까? 당신이 지금 그 귀중한 내 시간을 빼뚫고 있잖냐. 나는 책을 못 팔고 당신하고만 서 있잖냐. 그러니까 그 시간 값을까지 합쳐서 책을 올린다고, 값을 올린다고 그러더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들어보니까 그 말이 맞더래. 그래서 손님은 부끄럽게 생각하고 책을 온전한 돈 다 주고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시간은 진짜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생명이잖아요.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내 생명을 낭비하는 거나 같다고. 이 원리를 아는 사람들은 시간을 아끼고 정말 모든 것을 다 시간에 복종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시간에, 하많은 시간에 소털 같은 세월에 이러면서 시간을 아끼지 않더라 이겁니다. 우리 빗방울이 모여서 내를 이루고 내가 모여서 강을 이루고 강이 모여서 바다를 이루듯이 1초 1분 하루 1년 10년 우리 30년이 모여서 오늘이 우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 처음부터 이렇게 나이 먹을 거 생각했어요? 몰랐잖아요. <clears throat> 마귀는 시간을 공격합니다. 요즘 무서운 중독인 핸드폰 중독, 게임 중독, 스마트폰 중독, 마약 중독, 쇼핑 중독 등 영혼과 정신을 병들게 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에 우리 텔레비를 되게 무섭게 마약, 누구 마약, 어느 무슨 뭐 누가 연예인인데 마약을 했다, 또 누가 뭘 했는데 마약을 했다, 매일 마약했다는 소리잖아요. 이것이 정말 사람들이 나태해지고 시간을 아끼지 않고 그 정말 귀중한 시간 내에 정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주신 그 생명을 더욱 빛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하고 슬픔에 빠지고 황당하게도 자신의 순간의 기쁨을 위해서 마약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더라 이겁니다. 우리가 정말 사람이 정신을 병들게 하고 시간을 빼앗아가는 이런 중독을 없애버려야 됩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낭비는 곧 생명의 낭비라고 제가 아까 말했습니다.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자꾸 그 성경책에도 그게 나오지 않습니까? 세월을 아끼라.
잃어버린 물건은 다시 찾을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지나간 시간은 다시 찾을 수 없다. 돌아오지 않는다. 우리 나훈아가 부를 때 내 청춘을 돌려달라고, 청춘아 내 청춘아, 응? 돌려달라 하잖아요. 돌려집니까? 안 돌려집니다. 우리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지금도 멈추지 않고 이 시간도 멈추지 않고 지나갑니다. 오늘 이 시간도 이 자리에 오지 않은 사람들은 시간의 귀중함을 모르고 살 것입니다. 네. 우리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이 시간, 정말 잠시도 멈추지 않고 지나가는 이 시간, 이 시간을 빠르게 지나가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모릅니다. 우리가 50이 넘어가면 세월이 휙휙 하고 바람소리 나게 지나갑니다. 60이 되면 하루가 이틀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70이 되면 3일씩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은 막 건너뛰면서 달려가는데 우리는 뭐랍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은 줄 알고 있어요. 80대 노인네들한테 물어보면 엉치를 들리면 어꺼꺼꺼꺼 이러면서 일어서면서도 마음은 청춘이거든. 예. 아직은 멀었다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젠 80이 넘으면 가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물어보면 아닌 겁니다. 그 마음에 소녀, 소년들이 들어가 앉아 있습니다. 정말 엊그제 같은 그 세월에 다시 살 수 없는 그 세월에 이제 남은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지배받는 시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우리 가장 소중한 시간은 오늘이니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아멘.
내일을 약속하지 못합니다. 내일은 내 생명을 책임진 주님이 어떻게 할지를 모릅니다.
아멘.
때문에 우리는 오늘이 이 생명을 좌우지하는 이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오늘 이 시간을 성실하게 실제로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는 대로 살아야 된다 이겁니다. 오늘이 이렇게 기쁨으로 살지 못하면 내일도 기쁨으로 산다는 이런 보장이 없어요. 때문에 쨍하고 해뜰 날 있겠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쨍하고 해뜰 날을 바라지 말고 오늘 한순간을 성실하게 살자. 오늘만 내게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을 놓치면 내일도 똑같은 일이 반복되니까 오늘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내일이 결정된다 이겁니다. 내일은 내 날이 아니고 또 내일로 미뤄봤자 주님이 오라고 하면 우리는 가야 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때문에 우리의 내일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내일입니다. 때문에 오늘이 내 날이고 지금이 내게 주신 축복을 다 정말 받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고 시간이니 뭐든지 미루지 말고 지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 시간도 여기 앉은 분들이 시간이 남아서 온 건 아니잖아요. 응? 그 시간 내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학생도 부모들이 자꾸 공부하라고 듣기 싫은 소리를 많이 합니다. 근데 그것도 때가 있기 때문에 부모가 자꾸 그 시간에 공부해라 공부해라 해야지. 80이 된 할머니가 공부하시오 하면 들을 사람 누구 있어요? 네. 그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건강주의하세요. 이것이 제일 좋은 소리인데, 아, 80난 할머니들 가득 앉혀놓고 공부하세요. 이제부터 숙제하세요. 이래보세요. 하는가 안 하는 것입니다. 때가 있어요. 인간에게는 때가 있다 이거죠. 응? 정말 그래서 저는요, 왜 저도 때때로 뭐 잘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자다가도 뭐 생각나면 말씀 한 페이지 한 구절이라도 생각나면 일어나서 막 종이장에 적어놔요. 그랬다가 이 설교를 이렇게 설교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정말 시간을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습니까? 에베소서 5장 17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아멘.
여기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래. 어리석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모르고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방향도 목적도 없이 마음대로 나가는 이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뜻이 분명하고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를 들어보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지만 나중에 무엇이라 했습니까? 내 뜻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해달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예수님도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데 우리는 아무도 예수님에 비하면 민물에 불과한 우리는 뜻을 어디에다 두고 어디에다 구해야 됩니까? 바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하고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귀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날 때 우리의 이 정신 상태를 어둡게 만듭니다. 분별력을 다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부흥사 무디는 시무하던 교회 성도가 양조장을 크게 짓고 개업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양조장이 잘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축사하는데 무디는 뭘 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저 양조장이 문을 열게 하지 말아 주옵소서. 수많은 술이 생산돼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빼들어가고 어지럽게 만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하나님의 뜻대로라면 저 양조장의 문이 닫게 해달라고, 열지 않게 해달라고, 술을 생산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많은 기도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날에 다 어수선해갖고 파티도 제대로 못하고 양조장 주인은 밤새도록 고민하고 고생하다가 한잠도 못 자고 고생하다가 새벽에 기도를 했대요. 그리고 그는 양조장 문을 열지 말라고 않기로 하나님 앞에 작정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정말 그 양조장이 무디 그 신학교가 되었대요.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은 결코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삼손이 나실인이 신분을 벗어나는 때 두 눈을 잃고 분별력을 잃고 힘마저 다 잊어버리고 이랬어요. 또 발람이 선진자인데도 어땠어요? 욕심에 차서 자기 백성을 욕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미물인 당나귀가 벽을 맞고 서서 그에게 막 호령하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정신이 빠지면, 욕심에 정신이 눈이 어두워지고 정신이 빠지면 미물보다 못하다 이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날 때 미물보다 못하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내 뜻을 살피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 성경에 주님의 뜻이란 소리가 50여 개 나옵니다. 바라다, 소원하다, 기뻐하다, 즐거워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이런 하나님 뜻을 이해하면서 분별 있게 사는 것이 정말 주님의 뜻이 바로 하나님 마음이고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소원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은 은혜요 축복입니다.
아,
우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가 중요합니다. TV 채널을 맞춰야 원하는 TV가 나오듯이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춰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주고 그 영적 고통이 없이 잘 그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무 채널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진 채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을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되고 잘 맞춰야 되고 그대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의 뜻은 간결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데 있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무엇을 원하실까, 이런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 하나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그 고전이 있습니다. 행동하기 전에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항상 예수라면 이 자리에서 이 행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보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묻지 않아도 예수님의 뜻이 저절로 내게 전해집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모든 일에 먼저 우리 삶의 제일 선차가 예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
때문에 성도는 사는 방법이 다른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함을 항상 사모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술 취하지 말라. 이것은 방탕한 것이라 했어요. 방탕은 방향과 목적을 잊고 지 맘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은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영에 지배되어 세상을 승리하며 항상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면 그 성령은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또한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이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면 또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진리이신 예수님 안으로 인도하실 때 신령한 영적인 생활이 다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항상 사는 방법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왜요? 세상 사람들은 제 몫에 따라서 제 이익에 따라서 자기 것을 모든 걸 추구하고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내 것이란 하나도 이 세상에 하나도 없고 오로지 주님이 우리 구세주이며 주님이 우리 영의 그 주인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영으로 늘상 충만해져서 정말 찬송을 불러도 기도를 해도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야 되고 하나님이 들으시는 대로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해도 막 기도하면서 그저 나는 이런데 하나님 돈 주세요, 물건 주세요, 자동차 주세요, 학교 주세요, 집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게 하라고 시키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달라고 원하지 않아도 내가 부족한 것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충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가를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원할 때 하나님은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줄 수 있는 거 다 주고 축복할 수 있는 거 다 해준다 이겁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때문에 항상 영적으로 충만하면 찬양이 넘치고 기도가 넘치고 범사에 감사하고 내가 하는 그 모든 일이 정말 주님이 하시는 일과 똑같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을 초월한 감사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0절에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범사와 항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멘.
무엇이 잘 될 때만이 아니라 못 됐을 때도 범사에 감사하고 정말 항상 기뻐하고 항상 하나님께 정말 내 마음이 진정이 이렇다는 걸 고백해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성령이 충만할 때 나타난 일입니다. 세월은 참 빠르게 흐르는데 이 세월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시간 관리를 하는 것은 지혜입니다. 우리는 청지기요 시간도 소유도 다 하나님 일을 위해서 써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허락한 시간 동안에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원만하게 수행하고 무슨 걸 선택하든 무슨 걸 결정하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됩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정말 이렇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요 성령 충만한 자의 삶이기 때문에 말씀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이것으로서 말씀 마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것은 우리들이 본분입니다. 시간을 아껴 정말 마귀 사탄에게 끌려다니는 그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 일을 할 수 있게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받을 만한 틈도 주지 말고 오로지 정말 성령의 인도함으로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 사탄은 우리가 해지면 틈탄다고 하였습니다. 해지지 않게끔 항상 정신을 차리고 항상 주님 앞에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들 될 수 있게끔 하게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주기도문.